이재명은 저쪽이 궁지에 몰리면 몰릴수록 자기네들이 그거 이재명 탓이라고 완전히 이재명 잡아 죽이려고 난리를 칠 거라. 왜냐, 이재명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의 적이잖아. 어떤 사람들? 모든 분야의 기득권자들. 여태까지 정부랑 협잡해가지고 기득권이 된 그 모든 사람들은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는 순간 자기네들의 부귀영화는 종지부를 찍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합세해서 이재명을 잡으려고 하는 거거든. 근데 그들이 알아야 할 것이 한 가지가 있어. 윤석열 저런 완전히 패가망신시킬 저런 대통령을 믿고 가다가는 자기네들이 그나마 갖고 있던 그 기득권도 다 날아간다. 이재명은 그거를 불합리하게 뺏지는 않아요. 같이 타협해가는 사람이지. 근데 윤석열은 그게 아니야. 나라가 어떻게 되든 말든 자기 지금 급한 것만, 급한 불 끄겠다고 자기 배리 꼬이는 대로 간다 그러지? 그런 말 쓰지 사람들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 완전 망난이라니까. 그렇기 때문에 기득권들이 지금 위협을 느껴야 돼. 윤 정권 때문에. 이러다가 우리 뿌리채 흔들리는 거 아니냐. 그래서 그런 기득권들이 윤 정권을 몰아내야 된다. 그리고 아파도 자기네들이 여태까지 잘 누렸으니까 이재명 함부로 다치게 하면 이 나라가 송두리째 날아갈지도 모른다는 그런 두려움을 느껴야 된다. 그거 못 느끼면 자기네 기득권 재산 지킬 자격이 없는 거야. 나라가 일단 살고 봐야지. 그래야지 자기네들도 그 안에서 요렇게 저렇게 좀 해먹을 거 아니야. 그 바탕도 없어지면 누구랑 싸울 건데 일본 사람들하고 싸울 거야? 윤석열은 이래저래 안 되고 이재명은 진짜 조금만 더 버텨내주면 이 나라 국민들이 재충전해서 이제 다들 화들짝 놀라서 정신이 하나도 없다고 재정비해가지고 완전한 반격이 났을 때 그때 여태까지 누르고 있었던 그 야성을 같이 터뜨려주면 그래서 리더가 되면 나라를 지켜주는 진짜 위대한 영웅이 될 것이야. 나는 그렇게 기대를 해. 윤석열은 실력이 없어서 자기의 본색을 안 드러내고 비밀리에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은 안 되는 사람이었던 게 어쩌면 다행이다.
이렇게 대놓고 하는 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 실력이 그것뿐이거든. 그나마 우리 민족은 다행이다. 속아 넘어가서 일본한테 다 갔다가 옥새까지 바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국민이 알았으면 큰일 날 뻔했잖아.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누굴 때려잡아야 하는지는 이제 모든 국민이 알았으니까. 그런데도 윤석열을 옹호하고 나서는 주변이 있으면 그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부터 야단을 치고 훈계를 하고 몰아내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아직도 모르느냐 그러면서.